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아, 이번 영상은요, 아, 소드아트온라인 메모리 디프래그 장비 생성 이벤트 오디널 스케일 특별판, 예, 오에스 유나, 예, 아이템을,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자, 이벤트 초월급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초월, <laughs> 초월급까지는 깨요. C로 깨지만 아직 절대급은 못 깨겠어요. 예, 파티를 딱히 못 맺어갖고, 어이 뭐야, 벌써 오성인데 팔십오까지. <laughs> 아, 오성 좀 얻고 싶어요. 자, 요렇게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스나가 있는 파티로 하면 하나 더 준다는데, 자, 아스나가 있나 한번 볼게요. 아스나가 있었나 나한테? 제가 캐릭터가 다 있는데 아스나가 없어요. 아스나가 어, 뭐 등급이 낮은 아스나도 없어서 요렇게 갈게요. 아직 그 수구아 빼고는 다 못 올려갖고 거의 초월급도 수구아 혼자로 다 깹니다. 예, 하나로만 깨요. 페리를 잘 못 써갖고. 자, 여기서도 좀 중요한 게 세대 때리고 피하고 뭐 요런 거 있어요. 자, 처음에 피한 다음에 공격. 자, 여기서 피해주고요. 하나 둘 세 대 피하고, 하나 둘 세 대 피하고, 하나 둘 셋 피하고 스킬 한번. 자, 가자. 예, 종종 맞기도 합니다. 이게 위로 대각선을 올라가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가는 게. 그래도 꽤 오래 살아남네요. 사성 친구를 데리고 가면 진짜 금방 죽어요. 체력 회복 좀 시켜주고. 아이고. 자, 자, 쓰러졌죠. 이거 스턴, 스턴이라 그러나요? 쓰러지는 거를. 예, 이렇게 혼란 나오죠. 이게 요 근래 이 소드아트 온라인에서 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 스킬 그 효과라서 좀 많이 예, 요게 좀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 요새. 자, 어휴, 어이구, 어이구, 죽겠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헛. 자, 체력 회복시켜주고, 자, 다시 한번 피하고, 아니, 이제 혼자 싸워야 돼요. 없어졌어요, 캐릭터가. 아이고. 너무 끝으로 몰리면 또 힘들어져요. 그러니까 적당히 중간이나 좀 전장을 중간중간 좀 바꿔줘야 돼요. 아이고. 물론 저보다 이제 뭐 레벨이나 스킬 작업, 뭐 그다음 아이템 좋은 분들은 초월도 금방 깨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거 소드, 소드아트 온라인 공략할 때 그 처음에 어느 정도 한 세 명 정도 사성 괜찮은 애들이 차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걸 하라고 그러거든요. 장비를 이제 전용 장비를 모으는 데 집중하라고 그러는데 그 말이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. 아직 저는 캐릭터 자체도 그렇게 막 좋은 애가 많이 없어서 일단 좀 캐릭터를 얻고 나서 이제 장비를 좀 모으려고요. 순서가 있어요. 기본적으로 레벨 올리고 능력 해방 시킨 다음에 그다음 무기 좀 채용해주고 스킬 작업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. 비켜! 자, 어이구, 어, 피했어요. 자, 하나 남았네요. 아마 엄청 잘하는 분들이 보면 이게 뭐지? <laughs> 뭐 이게 이렇게 이러실 수 있지만 상관없습니다. 뭐 깨기만 하면 되죠 뭐. 그죠? 이 상태에서 공격력, 방어력, 이제 기본적인 스탯, 스킬만 늘면 절대급도 깨는 거예요. 거의 다 깬 것 같은데. 어이구, 어이구. 마냥 방심하면 안 돼요, 끝까지. 자, 스킬로 깨자. 안 죽었네. 네, 깼습니다. 자, 초월급 이상부터는 메달리온 나와요. 스킬 레벨인가요? 스킬 올릴 수 있는 메달리온 나오니까요. 장비는 랜덤으로 나오고요. 네, 메달리온이 드랍이 됩니다. 역시나 C랭크. 네, 메달리온 나오. 오, 나왔어요. 소드 오브 디바. 이게 요 오른쪽 맨 끝에 있는 자, 나가볼게요. 유이가 착용할 수 있는, 유이 맞죠? 유이가 착용할 수 있는 전용 무게요. 어, 공격력 십 퍼센트인가 올라가요. 예. 지금 착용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 다른 이벤트 하느라고 들어가 있는 동안에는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, 이벤트 참가 중이죠. 이벤트 참가 중일 때는 지금 그 장비 착용이 안 돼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어디냐 들어가 볼게요. 여기 시원의 부유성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계층 공략이요. 그래서 지금 저거는 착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무과금 유저로 뭐 요 정도까지 하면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아요. 시간도 제가 많이는 못 쓰거든요, 게임하는데. 예, 그렇게 깰 수, 초월급 정도까지는 깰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또 요번에 좀 많이 얻으시고요. 아, 재밌어요. 어, 아까 저번에, <laughs> 저번 영상에도 재밌다고 그랬는데, 아, 재밌습니다. 어, 요새 뭐 원피스, 나루토, 드래곤볼, 소드아트 온라인, 기타 등등 해갖고 하고 있는데 굉장히 제가 시간을 많이 <laughs> 들여서 하고 있어요. 하는 게임 중에서. 아무튼 예, 즐겁게 게임 하시고요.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